성범죄 사건에서 무죄 확률이 몇 프로인 줄 알아?
일 퍼센트도 안 되지 않을까요?
나도 몰라. 근데 확실한 거는 굉장히 낮다는 사실이지. 이게 내 개인적인 경험에 의거한 의견이긴 한데, 성범죄 혐의의 무죄 확률이 낮은 이유는 사실 성범죄로 공판 단계까지 진행하면서 대부분은 그 전에 마음이 많이 꺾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실제로 처음 입건돼서 찾아올 때만 해도 강하게 무죄를 주장하면서 다투던 분들도 경찰에서 검찰로 송치되고 또 검사가 기소하고 이 이 단계가 하루 이틀 안에 끝나는 게 아니잖아.
그쵸?
길면 육 개월에서 일 년까지도 이어지는 이 과정에서 점점 마음이 꺾이고 무기력해지고, 아 그냥 빨리 다 끝내고 싶다 뭐 이러면서 억울해도 인정하고 선처 구하는 피의자들이 사실 되게 많거든, 우리 의뢰인들 중에도.
저도 많이 봤죠.
음. 이번 사건은 그래도 끝까지 의지를 잃지 않고 싸워가지고 결국 무죄를 받아냈다는 사실에서 굉장히 의미가 깊은 사건이었어. 들어봐봐. 준강간 미수 사건. 수사 단계에서부터 무혐의를 주장했는데 잘 안 풀렸는지 재판까지 가는 바람에 일 심 선고 직전에 우리 사무실을 오신 사건이야.
일 심 선고 직전에요?
음.
결과는 잘 나왔나요?
거의 마침표 직전에 왔지. 사실 근데 일 심 선고 직전에 왔다는 사실부터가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라고 느껴질 만한 사안이니까. 근데 일단 결론적으로 먼저 얘기하면은 무죄가 나왔어.
오,
진짜 힘들었던 사건인데, 이게 사건 내용이 뭐냐면 의뢰인이랑 고소인은 다른 가게에서 일을 하는데 같은 건물에서 같은 층에서 자주 마주치는 그런 사이였다나 봐. 그래서 굉장히 좀 친했어, 평소에. 이제 하루는 이제 문제의 그날에 고소인과 술을 마시면서 단둘이 노래방을 갔대. 이제 평소에 좀 마주치는 것도 마주치는 건데 호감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술 기운도 올랐겠다, 좀 스킨십을 했대. 좀 진한 스킨십을 가졌지. 그러고 나서 이제 아, 좀 좋은 관계로 발전할까 하는 기대감을 갖고 있었는데 얼마 뒤에 준강간 미수로 고소를 당한 거야.
아이고.
고소를 당하고 나서 보니까 의뢰인은 아, 난 강제로 한 적도 없고 사건 이후에도 이 고소인이랑 잘 지냈는데 그 사건이 있었던 날부터 한참 지나서 갑자기 고소를 당했다니까 되게 황당했지. 근데 이게 준강간, 준강제추행, 준이 붙은 혐의의 핵심이 뭐야?
항거불능이나 의식불명이나 피해자가 기억이 없고 막 이런 것들이겠죠?
그치. 항거불능, 의식불명. 잠에 취했던, 술에 취했던, 약에 취했던, 어쨌든 난 기억이 잘 안 난다. 난 기억이 나지 않는다. 난 동의한 적 없다. 내가 동의했다면 내가 동의했다는 걸 네가 증명해라. 이게 사실 그 준이 붙은 사건의 핵심이잖아.
그쵸. 그래서 어렵죠.
그치. 그래서 당연히 동의한 증거는 없으니까 수사 단계에서부터 강도 높은 조사를 받았고, 결국은 우리 지겹게 보는 그 공소사실, 명백한 증거는 없으나 피해자에게 무고의 동기가 없다.
이거를 근거로 재판까지 받게 되니까 진짜 너무 힘들고 억울해하시면서 상담을 받으러 오셨어.
답답하셨겠네요.
심지어 근데 이 의뢰인이 우리 찾아온 게 선고가 일주일 남은 시점이었어. 그러니까 사실 단계로 치면 마침표만 남은 사건이지. 그러니까 수사 단계에서 무혐의를 주장했는데 이게 변, 아, 변호사가 있었지.
변호사는 없었대요?
근데 급하게 알아보고 하느라고 뭐 성범죄 전문은 아니었다라고는 하는데 이제 스스로 느끼시기에 뭐 별로 제대로 된 도움을 못 받았다라고 느끼셨다 해.
음,
내가 조사를 받을 때도 제대로 된 도움을 못 받았다고 느꼈는데 재판까지 넘어가니까 아 이거 안 되겠다, 혼자 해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사임하고 그렇게 혼자 알아보다가 뭐 혼자 하는 게 쉽나, 이제 어려우니까 이제 그때 우리 성정카페를 알게 되셔가지고 상담이나 받아보자고 오셨던 거거든. 사건 들어보니까 이제 무죄 주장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사안이긴 한데 선고만 남은 사- 시점이잖아 지금.
그쵸.
어, 그래서 변론 재개 신청이 받아들일지 여부가 사실 가장 큰 관건이었는데 다행히 이제 선임에서 진행을 했을 때 변론 재개가 됐어. 그래서 이제 무죄 주장을 하자 하고 이제 사실 스타트에 서게 된 거지. 이걸로 뭐 어떤 해결이 된 건 아니니까.
그쵸.
그래서 일 심 단계에서 의견서만 네 번은 제출했어.
네 번이요?
이게 거기다가 추가로 증인신문까지 이어지면서 진짜 엄청 치열하게 다퉜거든. 이게 우리가 처음부터 진행한 사건이 아니니까 당연히 수사 단계에서부터의 증거 기록을 먼저 살펴봤는데 고소인의 진술이 경찰 때랑 검찰 때랑 묘하게 달라진 거야. 심지어 처음에 제출한 진술서에 적힌 내용도 이게 내용이 다 상이해. 다 이어놓고 보니까. 이게 씨씨티비라던가 명백한 물증이 없는 상황이면은 결국은 진술과 진술 싸움이잖아. 근데 이 정도면 진술의 신빙성이 매우 의심되는 상황 아닌가 싶었던 그게 핵심의 포인트였던 거지.
그 정도면 꽤 상당했을 텐데 어떤 게 달랐어요?
일단은 뭐 의견서 네 개 분량하는 걸 내가 하나하나 다 말하기엔 너무 길고 일단 <laughs> 기억나는 대로 몇 개만 일단 추려보면은, 일단 처음 경찰 조사 받을 때는 주변 사람들한테 그 남자가 직접 인정하게끔 유도해봐라 라고 주변에서 조언을 들었다는 거야.
어, 예.
그래서 사건 당시 사건이 있었던 일들을 주변 사람들한테 구체적인 피해 사실을 알렸다, 이런 식으로 진술을 했어. 이게 알겠지만 진술의 신빙성을 논하는 요소 중에서 즉각성이 여기에 해당하잖아.
그쵸.
어, 그 말대로라면은 고소인 진술의 신빙성이 굉장히 올라가는 상황인 거지. 나중에 뭐 내 태도가 어쨌든 간에 난 그 당시에 즉각적으로 주변에 알리고 문제를 제기하고 뭐 이런 것들이 증거라면 증거니까.
상당히 중요하죠.
그치. 근데 증거 기록상의 그 진술들이 경찰 조사 때 검찰 조사 때 자꾸 조금씩 달라지는 부분이 좀 우리가 수상하다고 느껴가지고 그걸 이제 지적하고 하니까 검사 측에서는 아예 확실하게 보강하려고 증인 신청을 했거든.
음,
근데 또 이제 이 피해자가 법정에서 증인 신문할 때는 난 아무한테도 얘기를 못했다. 이 사건을 아는 사람은 우리 언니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진술을 한 거야.
조언을 들었다더니 말이 달라졌네요.
음. 거기다가 그 피해 사실을 들었다라고 주, 주장했던 지인들은 사건 내용은 듣긴 했는데 뭐 유도해보라는 등의 조언을 한 적이 없다라고 진술을 하면서 이제 종합적으로 고소인 진술이 하나도 맞는 게 없게 된 거야.
피해자 진술은 일관되게 하는 게 중요한데 그게 무너졌네요, 결국.
그치, 일관성이 무너졌지. 뭐 이거 말고도 사실 일관성은 피해자한테 그렇게 심하게 강요되는 부분은 아니니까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쟁점은 많았었어. 근데 이제 불리한 부분에서는 기억이 안 난다고 하다가 또 어떤 부분은 기억이 확실하다고 또 구체적으로 진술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제 증거 기록과 이제 사실관계는 되게 많이 다르다든지 어쨌든 사실 진술의 신빙성 부분에서 진짜 치열하게 다툰 것 같아.
그만큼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음, 이게 네 번 제출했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때 아마 우리 변호사님들 의견서만 책 한 권 썼을 거야 아마.
완마야.
이게 결국 공판 단계에서 변호인 의견서를 네 번 제출을 했다고 했잖아. 그러고 나서야 간신히 무죄를 선고받은 거야.
아유, 다행이네요.
물론 이제 일 심 선고 무죄 나오니까 당연히 검사도 항소하고 항소심까지 이어지긴 했는데 그래도 항소심에서 결국 무죄까지 나왔어. 이게 사실 처음 상담할 때는 아, 경찰 조사부터 제대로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는데 하고 좀 늦은 감이 있지 않나 싶긴 했었는데 역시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준 사례였어.
그죠. 일을 키우기 전에 미리미리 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음, 그러니까 너도 혹시 무슨 일 있으면 숨기지 말고 빨리 얘기해가지고 도움받도록 해.
네.